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오픈씨라는 플랫폼이 있는데요. NFT marketplace로서 예전부터 꾸준하게 유명했었고 지금까지도 NFT 거래를 하는 시장으로는 1위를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블러도 토큰을 만들어서 airdrop 해주면서 떡상했고, 매직 에덴도 얼마 전에 airdrop을 해주면서 무언가 오픈씨에서도 airdrop 기대감이 높은데요. 최근에 OS2라는 버전을 출시하면서 XP 포인트 farming이 가능해졌고, 이를 통해 airdrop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도 NFT 거래를 많이 하는 편은 절대 아니라서 소액으로 참여는 열심히 했는데 아직까지 포인트는 매우 적은 상태이고요. XP 파밍에 대한 부분은 가이드도 따로 없고 꾸준하게 이용하다 보면 받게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참여자가 없어서인지 오픈씨에서 X의 포인트 분배에 대한 힌트들을 많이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은 오픈씨에서 XP 파밍하는 airdrop 작업입니다. 이번 주에는 X의 이미지를 하나 공개했는데요. airdrop hunter분들은 여기에 힌트들을 찾아서 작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으로는 cross-chain purchasing이라는 단어가 있고 sweep이라는 단어가 가장 눈에 들어오는데 숫자와 수치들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Remove 5 tokens from the auction floor라는 건 바닥에서부터 5개의 NFT를 쓸어 담는 게 아니냐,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최소 한 번 이상은 5개 이상의 NFT를 한 번에 쓸어 담는 sweep 기능을 사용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가이드에서는 베이스 체인을 이용해 볼 생각이고요. 준비물로는 본인의 메타마스크와 같은 EVM 체인 지갑에 베이스 체인에 이더리움이 소량 필요합니다. 최소한 0.01개 이상이면 충분할 것 같고요. 이보다 적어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이더리움이 부족하다면 베이스 체인은 해외 거래소 대부분은 출금을 지원하니까요. 본인이 사용하시는 거래소에서 본인의 지갑에 베이스 체인으로 이더리움을 입금합니다. 이후 OpenSea.io에 접속합니다. 저는 바로 화면이 나오지만 OS2로 업글하라고 뜨면 OS2로 변경해 주시고 OS2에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본인의 개인 지갑을 연결해 주시고요. 좌측에 보상 부분을 클릭해서 보게 되면 XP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마다 택배 상자를 보내줘서 XP를 까볼 수 있습니다. 상자를 받는 게 1차 목표이고 XP를 높이 받는 게 2차 목표인데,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대부분 비싼 NFT를 거래하고 했을 때 포인트를 많이 줬었는데요. 저처럼 NFT를 사거나 팔거나 잘 이용 안하는 유저들은 포인트를 모으는 게 조금 많이 어려운 편입니다. 최근에는 토큰 스왑이나 솔라나 덱스처럼 솔라나 토큰 swap 등 DEX도 이용 가능하게끔 바뀌는 것 같고요. 다음 박스가 두 개가 예정인 것 같은데 더 나올 수도 있고요. 아마 Sweep 기능이 180명밖에 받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열릴 가능성들을 보는 것 같고, 나머지 한 개는 cross-chain purchasing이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뜬금포로 무슨 토큰을 swap하니까 상자를 주거나 할 수도 있고요. 그럼 우선적으로 베이스 체인에 이더리움이 있다면 Sweep 기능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익스플로러를 클릭하게 되면 NFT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베이스 체인을 클릭해서 볼 수 있고요. 본인이 원하시는 NFT를 쓸어 담기 기능으로 구입하면 되는데요. 금액대가 이더로 나올 경우에 T와 C 버튼을 누르면 달러로도 표기됩니다. 현재 인기가 있는 항목들을 볼 수 있고 금액대도 볼 수 있으니까 이 중에서 쓸어 담기 기능을 통해 NFT를 구입하면 됩니다. 현재 인기 항목에는 가격이 매우 저렴한 NFT가 있으니까요. 크롬창 최하단을 보게 되면 구매 항목에서 마우스를 끌거나 개수를 적거나 플러스 버튼으로 쓸어 담을 수 있습니다. 위쪽에 낮은 가격 순으로 고치고 쓸어 담으면 되는데요. 5개씩 10번을 작업하거나 최소 1번 정도는 Sweep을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후에는 NFT를 다시 최저 가격으로 리스팅해서 내다 팔면 되고요. 어제는 제가 하루 만에 급하게 공부해서 부랴부랴 만드느라 퀄리티는 매우 안 좋지만 똑같은 모양이 아닌 다른 모습을 합성해서 NFT를 1000개 정도 제작해봤습니다. 전혀 할 줄 모르는데 하루 종일 노력을 해봤고요. 금액대는 5개를 수입했을 때 0.5달러 정도, 10개당 1달러 정도로 제작해봤는데요. NFT 1개당 0.00005 이더에 리스팅했고요. 리스팅이 최대 50개씩만 가능해서 아직 1000개를 전부 리스팅하지는 못했지만 곧 할 거고요. 제 다계정 전용으로 제작한 NFT들인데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이걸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대신에 판매도 동일하게 0.00005 이더나 그보다 저렴하게 하시면 XP 박스를 airdrop 받은 이후에 제가 전부 다 사드릴 예정이니까 NFT를 구매 및 판매 시에 수수료를 제하고 들어가는 돈이 없을 것 같고요. 작업하고 다시 NFT 판매로 수수료만 내고 싶다 하시면 이걸 이용하셔도 좋고, 워낙 적은 금액이니까 베이스 체인의 싼 NFT들로 작업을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크로스 체인 구입입니다. 내가 다른 체인에 수수료나 가스비나 구입 비용이 없는데 베이스 체인 이더리움을 사용해서 구입하는 부분이고요. 아무 체인이나 상관없을 것 같기는 한데 솔라나 토큰 swap 박스를 주기 이전 오픈씨의 X 공유를 보게 되면 AP로 베이스 체인 NFT를 minting, 아벡스로 플로우 NFT를 minting, 이더로 Ape chain NFT를 minting, 이러한 내용을 한번 담은 적이 있습니다. 이걸 전부 다 하기에는 좀 빡셀 것 같고 심플하게 베이스 체인에 이더리움이 있으니까 베이스 체인의 이더리움으로 Ape 체인과 Flow 체인의 NFT를 구입해보는 방식으로 이용을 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오픈씨에서 Ape 체인을 선택합니다. 최고 항목이나 인기 항목에 NFT들이 있는데요. 역시나 가격대가 있고 이를 구입하고 나서 다시 재판매하려면 Ape Flow 체인에 가스비로 사용할 Ape Flow가 필요합니다. 이걸 다시 가스비를 bridge에서 채워 넣어도 되지만 그냥 다른 체인에 NFT 하나 구입했다 하고 넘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Ape 체인에도 혼자서 이용하려고 제작한 NFT가 있는데요. 이걸 구입 클릭해보면 Ape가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체인으로 결제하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베이스 체인을 선택해서 결제하게 되면 cross chain 구매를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Ape 체인에 Ape가 있으시다면 다른 지갑으로 옮겨 두시거나 하셔야 하고요. Flow 체인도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을 해볼 수 있고요. 저는 금액대가 싼 NFT들을 위주로 한두 번 정도만 작업을 해봤는데 이것도 몇 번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가이드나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큰돈 들이지는 마시고 가볍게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Ape 체인에 Ape를 bridge에서 넣겠다고 하시면 공식 bridge에서는 안 먹히는 것 같고요. 공식 bridge에서 하단에 릴레이를 클릭하셔서 릴레이 bridge를 이용하게 되면 릴레이에서는 bridge를 활용할 수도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픈씨에 대한 XP 모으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마 계속해서 새로 나오거나 할 테니까 꾸준하게 오픈씨의 X 등을 follow up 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